안녕하세요. 자이언티비 이종화 기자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쏠쏠하게 불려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을 소개하는 한입 ETF 시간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의 어, 테마는 공급망입니다. 공급망. 그래서 미국과 중국 간의 이 갈등 사이에서 좀 투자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상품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네, 오늘은 키움자산운용의 마지혜 책임님 나와주셔가지고 방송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이 이티에프의 테마가 결국 미중 갈등, 그리고 뭐 공급망 이런 식의 키워드로 좀 요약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최근에 미중 패권 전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먼 옛날의 역사를 돌아봤을 때 이런 나라 간의 갈등이 좀 군사적인 충돌이 많았다면 지금은 경제 그리고 산업 분야에서의 경쟁이 굉장히 심하고 그쪽에서의 다툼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 미중 패권 전쟁은 좀 어떤 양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나요?
네, 지금 미중 패권 전쟁은 산업 패권, 산업 주도권 전쟁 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미중 갈등의 시작은요, 지금 오늘 내일 하는 건 아니고 이천십칠 년, 십팔 년 키워드 생각나실 거예요.
음. 음.
그 당시에 지투 무역 분쟁이라는 단어가 뜨면서 글로벌 시장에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었죠.
아, 네. 음.
근데 그때는요, 좀 무역 분쟁, 관세 부과, 요 정도, 교역과 통상에 대한 제약을 거는 정도로 사실 이 분쟁이 진행이 됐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산업의 주도권 전쟁입니다. 그래서 특정 국가의 산업 생태계 전체를 압박하는, 그러니까 성장 자체를 눌러버리는, 그러니까 더 근본적인 전쟁으로 치닫고 있는 거죠.
음.
어, 그렇게 산업 생태계에 대한 전쟁으로 가면서 첨단 산업 주도권 경쟁, 좀 더 확대해서 해석하자면 글로벌 최강국의 서열을 다시 정립하는 그런 패권 전쟁으로 격화가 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미국의 기술 패권 굳히기는 어, 크게 두 가지 양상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핵심 산업에서의 탈중국화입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중국이 없어도 다 잘 굴러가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 맥락에서 진행되는 두 번째 키워드는 북미 중심의 공급망 재편이에요. 공급망이라는 거는 어, 간단히 얘기하면 생산과 조달의 글로벌 구조를 의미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디서 생산하고 어떻게 조달할 거냐, 이런 구조에서 중국을 배제하고 미국이 주도권을 쥐겠다. 이게 지금 미국이 전개하고 있는 공급망 재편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중국을 왜 이렇게 세게 견제하고 나서느냐, 여기에는 결국 중국의 매서운 추격이 있습니다. 어, 미국 국방부가요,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 발표한 국방과학기술 전략서라는 걸 보면 지금 미국이 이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 미국은 중국을요, 추격하는 도전, facing challenge라고 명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미국도 압박을 느낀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미국은 현재를 강대국 간의 지정학적 경쟁이 벌어지는 중요한 십 년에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이런 표현이 중요해요. 미국의 군사적 우위의 토대는 기술적 우위에 있다.
음.
그러므로 우리는 경쟁 우위를 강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되게 엄중한 현실 인식을 담고 있어요.
결국 중국에서 벗어나고 미국 중심으로 모든 게 조달이 되고 생산이 되고 판매가 되고 이 사이클을 지금 만들고 싶은 게 지금 미국의 의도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미국의 공급망 재편이라는 것은 지금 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offshoring, nearshoring 이런 표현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
미국의 공급망 재편은요, offshoring에서 reshoring, nearshoring, friendshoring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개념을 좀 살펴보면요, offshoring은 말 그대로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굳이 이제 인건비 비싸고 땅값 비싼 미국에서 생산하지 말고 우리 인건비 싼 개도국에서 생산해서 갖고 옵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정책 하에서 그동안 중국이 세계의 공장으로 클 수가 있었고요.
음.
그래서 미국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 이게 제조를 중국에서 하다 보니까요, 부작용이 두 가지가 생깁니다. 하나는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졌어요.
오.
그러니까 중국이 만에 하나라도 공급 안 해버리면 어떻게 하지? 이런 의, 의구심이 드는 단계가 돼버린 거죠.
음.
그 두 번째는 미국 경제의 기반을 취약하게 만든다는 점인데, 미국의 제조업 기반이 너무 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조업은 근데 고용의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국가 경제의 어떤 그 연봉 top tier들은 정말 빅테크 개발자들에게 있겠지만 대부분의 중산층들이 먹고 사는 기반은 제조업이에요.
음. 아, 그렇죠. 네. 음. 모두가 빅테크 개발자가 될 수는 없으니까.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제조업 고용이 약해지는 거는 미국 중산층을 취약하게 만드는 거고, 이건 미국 경제의 근본적인 약점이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미국은 결국 이런 맥락에서 reshoring을 시작하게 됩니다. 해외로 이전한 생산시설을 다시 미국 내로 갖고 오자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미국은 땅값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잖아요.
그렇죠. 네.
유인책을 줘야 되죠.
음.
그래서 아, 니네 공장을 다시 미국으로 들여오면 법인세 깎아줄게.
오.
그리고 미국에다 공장 짓는 비용 지원해줄게. 그러니까 이런 전폭적인 지원을 하면서 reshoring을 진행하게 되고, 그 맥락에서 지금 반도체 시설 투자, 뭐 이차 전지나 전기차 시설 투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미국 내에. 두 번째는 어, 니, nearshoring인데요. 다 미국에서 생산할 수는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렇죠. 네.
그래서 미국 인접국에서 생산하자라는 거예요.
음.
멕시코나 캐나다 같은데. 그리고 두, 세 번째는 미국의 우방국에서 생산하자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가까운 데서 생산하기도 힘들어, 미국에서 만들기도 힘들어. 그러면 결국 외국에서 조달을 하긴 해야 되는데 중국은 껴줄 수 없다.
음.
우리의 동맹국에서 하겠다. 그 동맹국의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한국, 대만, 일본, 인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인도 정도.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여기에 이제 기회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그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 지금 중점적으로 진행되는 산업을 두 가지 꼽으라면 오늘 다뤄볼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 이 부분입니다.
우리나라도 뭐 안보적으로도 그렇고 뭐 산업적으로도 그렇고 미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두텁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결국 중국에서 벗어나고 그것을 reshoring도 하고 friend shoring도 하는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도 잘하면은 먹을 게 많은 구간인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이 미국 미중 패권 전쟁과 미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우리가 만약에 투자 기회를 좀 찾아볼 수 있다면 어떤 포인트에 좀 주목을 해야 될까요?
네, 오늘의 키워드 공급망 말씀 계속 드릴 텐데요. 미국 공급망에 편입된 정도가 높은 기업에서 투자 기회가 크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국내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 기업 중에서 미국 공급망에 편입된 정도가 높은 기업, 다시 말하면 미국에 공장을 지어두고서 생산 활동을 해가, 해가지고 어, reshoring의 효과를 보고 있는 기업, 또는 미국으로 수출을 활발하게 하는 기업, 그러니까 friend shoring의 효과를 누리고 있는 기업, 이 두 가지를 주목해보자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미국은 중국을 때리면서 자국의 산업을 키울 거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어떤 사업의 매출 비중은 비교적 낮고 미국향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의 조금 더 투자 기회가 상대적으로 크겠다라는 결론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잠깐 언급이 됐던 대로 오늘 우리의 키워드 산업으로 봤을 때는 반도체랑 이제 이차 전지, 전기차 이쪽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북미와 관계가 깊을 것 같은 여러 가지 산업과 기업들 중에서 굳이 반도체랑 이차 전지에 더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반도체랑 이차전지는 미중 패권 전쟁과 한국의 접점에 있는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두 개 산업은요, 미국이 미국 중심으로 글로벌 공급망의 판을 새로 짜려고 하는 가장 핵심적인 두 개의 산업이고요. 동시에 한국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양대 산업이기도 합니다.
음.
우리나라 기업들 반도체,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어, 바이오시밀러 이런 쪽에서 강하잖아요. 근데 그것과 지금 매크로한 환경이 딱 맞아떨어지는 산업이 바로 이쪽입니다. 그래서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자 동향을 보면 사실 미장이 인기가 많고요.
음.
국장은 요즘 약간 좀 인기가 없어요.
인기 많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지만 이런 그 미중 패권 전쟁의 동향과 또 한국이 이 산업에서 가지고 있는 강점을 고려하면 한국 시장에 있는 투자 기회를 버려두기에는 되게 아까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개 산업에서 투자 기회를 찾아야겠다라는 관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반도체랑 이차전지에서 격전을 벌이는 이유는 뭘까요?
이 두 개의 산업이 전략적으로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반도체는 산업의 쌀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모든 산업에 다 기간적으로 쓰이고 있는 그런 자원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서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의 구현을 위해서 필요한 물리적 기반이 반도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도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거고요.
음. 그렇죠. 음.
두 번째로 이차 전지는요, 어, 전기차 배터리는 물론이고 에너지 산업 전반에서 핵심적인 자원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그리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 요즘 얘기 많이 나오죠.
음.
그리고 태양광 전지, 로봇, 드론 등등에 다 이차 전지가 폭넓게 쓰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단순히 뭐 친환경 이런 맥락에서 볼 게 아니라 에너지 패권 전쟁의 맥락에서도 이차 전지가 대단히 중요한 전략적인 자산이다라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좀 요즘 할 말이 많은 산업이에요.
네.
<laughs> 캐즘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좀 부진했습니다.
<laughs>
테슬라가 최근에 반등하면서 다시 한번 전기차에 대한 투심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전기차 산업이 내연기관차를 장기적으로 대체할 것이다라는 그 전망에는 사실 이견이 없어요.
음. 그렇죠. 네.
어, 시기의 문제일 뿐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인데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약자입니다. 에너지 인프라의 핵심적인 자산인데요. 최근에 이에스에스가 그 에이아이발 전력 수요 증가와 함께 많이 떠오르고 있어요.
음.
어, 이에스에스가 에너지 저장과 효율적인 관리의 중추이기 때문인데, 어, 에이아이발 전력난 속에서 그리고 에너지 패권 전쟁 속에서, 어, 이 이에스에스 중요성이 계속 상승할 전망이기 때문에, 어, 이차 전지에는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최근에 이차 전지 관련주 좀 주가가 안 좋다 이래서 그냥 버려둘 게 아니라 이제 약간은 캐즘에 빠져 있지만 전기차 시대도 결국은 언젠가는 이제 올 수밖에 없는 요소이기도 하고, 또 이 전력난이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그것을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로 이에스에스가 떠올랐는데 거기에도 이차 전지가 관여가 되어 있어서 이 반도체랑 이차 전지는 앞으로는 이제 버려두고 갈 수는 없는 그런 산업들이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네.
어, 이 반도체랑 이차 전지 산업 쪽에서 그러면은 미국이 좀 중국을 어떤 식으로 견제를 하고 있고 그게 한국 기업들에게는 좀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 건가요?
어, 우선, 어, 무역적인 제재입니다.
음.
어, 관세 매기기 당연하고요. 그리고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런 첨단 반도체 생산의 장비를 중국에 반입하지 마라, 이런 금지령을 유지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엔비디아 반도체를 중국에 수출하지 마라, 이런 명령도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중국 견제 의도가 법으로도 제정이 됐는데요. 미국 반도체 산업 육성법, 이른바 칩스법입니다.
음.
이 칩스법의 골자는 미국 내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거를 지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중국에는 생산시설 구축과 생산능력 확장을 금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다가 반도체 공장을 지어서 보조금을 받는 기업은요, 중국에다가는 공장을 짓거나 생산능력을 확장하면 안 되고 기술적인 협력도 하면 안 돼요.
오.
이런 그 방법을 통해서 어, 중국을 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다 미국에서 생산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동맹국과 우방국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 맥락에서 한국, 일본, 대만 같은 자국의 우방국과 함께 칩포 동맹이라는 것을 미국이 결성을 합니다.
어.
이것의 목적은 이 네 개 나라 간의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망을 구축을 해서 우리끼리도 첨단 반도체 잘 만들겠다라는 목적이 있는 거고요. 그거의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 중국 견제입니다. 이 구조 속에서 한국이 담당하는 거는 반도체 제조, 생산이에요. 그래서 돌아보면 반도체 산업은 지금 에이아이 열풍과 함께 수요가 구조적으로 증가하는 국면에 있는데 이 가운데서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반도체 공급망 재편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어, 첨단 메모리 반도체죠.
음.
이거의 강국이자 어, 메모리 반도체 생산, 파운드리의 강국인 한국에는 미국 반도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 반도체의 이 산업 전체를 미국과 미국 친구들, 이들 중심으로 이제 꾸려가고 있는 듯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차 전지 쪽에서는 좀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나요?
네, 이차 전지는 반도체랑은 또 좀 다른 상황인데요. 어, 반도체는 첨단 반도체에서 미국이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차 전지에서는요, 원료부터 소재, 배터리 생산까지 전체의 value chain에서 중국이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음. 아, 중국이 우위네요, 여기는.
예, 그래서 중국 전기차, 중국 이차 전지 그동안 많이 떴었고요.
어.
또 미국은요, 완성차 산업에서는 경쟁력이 있지만 이런 배터리 원료 소재, 셀 생산 이런 부분에서는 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 미국은 또 이 분야에서도 한번 패권을 정립해야 되는 시점이 된 거예요. 근데 이 배터리 공급망의 중요성은 왜 크냐면 결국 자동차 산업의 중요성이랑도 연결이 되는데요. 자동차는 고용과 물류, 뭐 운송, 군사 등 다양한 산업에 걸쳐져 있는 국가 기간 산업이에요. 그리고 이 자동차는 전기차를 중심으로 지금 성장성을 주목받고 있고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요, 어, 안정적인 배터리 공급망을 구축을 하기 전에 전기차 산업이 너무 커져버릴 경우에 어, 국가 기간 산업인 자동차 산업의 목줄을 사실상 중국에다가 넘겨주고 있는 셈이 돼버려요.
근데 이걸 막고 싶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차 전지, 이 배터리 분야에서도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이차 전지에서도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총력을 다한 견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입법화된 것이 바로 아이알에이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 속에서 지금 한국의 셀 기업, 그리고 양극재, 음극재 기업 같은 소재 기업들 중에서 북미 공급망이 탄탄한 기업들은 어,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미국 입장에서도 이차 전지를 가만히 둘 수가 없는 게, 뭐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되게 생소할 거예요. 상대가 우위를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산업 중에 하나이고, 전기차 시대로 넘어갔을 때 엔진 역할을 이차 전지가 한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중국이 이차 전지 패권을 계속 갖고 있으면 전기차 시대에는 자동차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엔진을 중국에 의존해야 되는, 이거는 최악의 상황이니까 어, 이차 전지 산업을 직접 키울 수 없으니 적어도 중국하고 싸울 수 있는 대항마적인 나라를 하나 키워야 되는 게 그게 한국이다. 이런 말씀을 이제 좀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반도체랑 이차 전지 쪽에서 글로벌 공급망 다툼이 지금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어, 그에 좀 주목해서 이번에 출시를 하게 된 상품이 이 KOSEF K-반도체 북미 공급망, 그리고 K 이차전지 북미 공급망, 이 두 가지 상품이잖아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의 이름에 좀 가장 눈에 띄는 단어가 결국 북미 공급망입니다. 그런데 이 북미 공급망에 주목한 이 두 가지 상품, 어떤 상품인가요?
네. 네, 미중 패권 전쟁 속에서 펼쳐지고 있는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수혜를 받을 기업들만 모았다. 이 맥락에서 저희 북미 공급망이라는 단어를 종목명에 넣습니다. 그런데 미국 주도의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란 어떤 기업이냐? 미국을 중심으로 한 북미 공급망에 밀접하게 연결된 기업이다.
음.
그런데 이런 기업을 선별하기 위한 기술적이고 정량적인 기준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요. 저희 회사는 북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이다 라고 이제 정의를 했어요.
음.
북미 매출 비중이라는 거는 북미 내에서의 생산 또는 북미 향 수출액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이런 논리로 상품을 만들어서 한국 대표적인 산업인 반도체와 이차 전지를 투자하는 논리에 지정학적인 요인을 결합한 것이 저희 상품의 특징입니다.
저, 그런데 이 북미 공급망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기업들, 그 선별 기준이 북미 매출 비중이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근데 이 북미 매출 비중이 크다는 게 좀 어떤 의미를 갖게 되나요?
미국이 주도하는 글로벌 공급망에 보다 밀접하게 들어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향후 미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 본격적으로, 더 본격적으로 펼쳐질 때 이런 북미 중심의 공급망을 구축해둔 기업들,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해서 어, reshoring의 효과를 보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friendshoring의 효과를 보고 있는 미국 향 수출을 하는 기업들은 어, 결국 미국이 이 패권 전쟁에서 우위를 점하게 될수록 더 높은, 상대적으로 더 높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맥락에서 저희는 이 북미 매출 비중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북미 매출 비중을 중심으로 이 선별한 기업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어떤 기업들에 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건가요?
코세프 K 반도체 북미 공급망 투자 종목의 제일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우리 모두 알고 있다시피 에이아이 칩의 최강자인 엔비디아랑 사실상 에이치비엠 동맹을 맺고 있는 핵심 기업이에요.
음.
그렇다 보니 북미 매출 비중이 높아서 저희 포트의 최상단에 올라와 있고요. 두 번째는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음.
이 회사가 첨단 반도체 핵심 장비, 그러니까 전공정 장비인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를 글로벌에서 되게 잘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어.
어, 반도체 공정이 세분화될수록 이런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에 대한, 전공정 장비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큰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세 번째는 아이에스씨인데요. 이 회사는 후공정 테스트 부품 업체예요. 실리콘 러버 소켓을 만드는 글로벌 대표 기업인데 역시 북미 매출 비중이 높아서 저희 포트의 상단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외에도 티씨케이, 네오셈, 칩셋미디어 등등의 다양한 열다섯 개의 기업들을 담고 있고요. 포트상 비중 하위에는 장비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장비는 대표적인 수주 산업이잖아요.
음.
그래서 미국의 자국 내 생산 기반 확충, 그러니까 리쇼어링 정책에 힘입어서 미국 내 반도체 설비 투자가 증가하는 상황인데, 이런 속에서 국내 장비 업체들은 먹을거리가 많아지고 있어서 앞으로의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코세프 K 이차전지 북미 공급망 이티에프에는요, 어, 한국 기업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셀과 소재 부분의 대장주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퓨처엠 등등 이제 탑 파이브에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하위에는 장비주가 많이 있습니다. 어, 미국 중심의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 구축의 수혜를 보고 있는 기업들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미국에 좀 노출도가 많은 그런 반도체 기업들과 그리고 이차전지 기업들이 포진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 그리고 또 흥미로웠던 점은, 어, 반도체랑 이차전지 각각 산업에 좀 어느 정도 value chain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로 포트폴리오가 좀 짜여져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 미-, 매출 비중이 높은 그런 주요 기업들이 좀 상단에 많이 위치해 있다라는 점을 좀 느끼게 되었는데, 어, 문제는 지금 반도체랑 이차전지가 컨셉이잖아요. 자, 그런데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거예요. 어? 나 이미 내 반도체 ETF 샀는데? 나 이미 이차전지 ETF 투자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기존 반도체 이티에프나 이차전지 이티에프와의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그리고 투자자들이 이 상품을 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혹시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도 반도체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이미 가지고 있고 <laughs> 많은 분들이 마찬가지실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지금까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ETF 사실 때 아마 고민은 이런 거였을 거예요. 이 산업에 속한 기업들 전체에다가 분산 투자할 거냐, 아니면 뭐 탑 텐이라든지 이렇게 압축적인 포트폴리오 투자할 거냐, 아니면 소재, 부품, 장비 이런 쪽에 투자할 거냐, 뭐 아니면 value chain 중에서 뭐 어느 한 부분에, 아니면 공정의 어느 한 부분에 투자할 것이냐, 이런 쪽의 고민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네, 이거는 ETF 산업이 성장을 하면서 이제 상품들이 되게 세분화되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투자자들에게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은 되게 좋았지만 어떤 흐름 면에서는 매크로보다는 좀 마이크로로, 총론보다는 좀 각론으로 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이런 투자의 관점을요, 마이크로에서 매크로로 끌어오는 그런 시도를 한 상품이었습니다. 산업 자체에 대한 분석 틀 이외에 지정학, 그러니까 국제정치적인 미중 패권 전쟁이라는 관점에서 이 산업 환경을 바라보면서 어, 그 속에서 투자 기회를 찾는다라는 것이 저희 상품의 컨셉이자 차별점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미국의 중국 견제가 본격화될수록 어, 이 산업 전체가 좀 영향을 받게 될 텐데, 그 가운데서 중국에 대한 exposure가 비교적 낮고 미국에 대한 노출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기업들에 집중하는 전략이 어, 결국 미중 패권 전쟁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높은 투자 기회가 숨어있는 쪽이 아닐까라는 관점을 저희는 이 상품을 통해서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국 반도체와 이차전지 기업들 중에서도 이 지정학적 요인에 따라서 어, 주가 성과가 차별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과 함께 성장할 기회를 포착할, 어, 그리고 대중 리스크를 축소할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를 찾으신다면 저희 북미 공급망 ETF 이 종을 주목해 보시라는 말씀으로 오늘 상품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상품들이 좀 세부적인 분야에 집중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보면은 내가 더 원하는 거에 딱 집중해서 투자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높은 성과를 기록할 수 있다. 이런 장점들도 있지만 동시에 원래 이티에프가 갖고 있던 그 본연의 장점이 있잖아요. 분산 투자에 대한 효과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네, 근데 이번에 나오게 된, 어, 코세프 K 반도체 북미 공급망 이티에프와 코세프 K 이차전지 북미 공급망 이티에프는 이 산업적인 분산 투자에 더해서 지정학적인 그런 갈등까지 고려를 했기 때문에 더욱더 원래 이티에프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있는 이 여러 가지 국가 간의 이 갈등들, 올해 특히 많았잖아요. 이런 것들에서 이제 좀 기회를 찾거나 아니면은 이 흐름에 좀 올라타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투자자분들은 어, 어, 진지하게 한번 투자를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어, 말씀에는 키움자산운용의 마지혜 책임님 나와주셨고요. 저는 진행의 이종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